大家好, 안녕하세요. 최신 개정 HSK 삼 급 한권으로 끝내기 서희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명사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명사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뭐 이름, 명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는 뭐 선생님, 중국 이런 식으로 딱딱 떨어지는 명칭들을 명사라고 부르고 있고, 그 특징으로는 주어나 목적어의 역할을 한다 먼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 어순 저희 계속해서 나오죠. 주어, 술어, 목적어. 그랬을 때 일반적으로 명사는 주어나 목적어 자리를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무엇은에 해당하는 거겠죠. 예문으로 보시면 这些水果很甜. 여기서 水果 같은 경우는 과일을 나타내는 단어죠. 명사예요. 그쵸? 과일이 어떻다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문장 속에서 这些水果 하면 일단은 些 같은 경우는 복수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과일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있어서 과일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이런 些라는 글자를 붙여주시면 돼요. 이 과일은 어떻습니다? 답니다. 해서 저희가 계속 앞 시간에 배웠던 기본 어순 형태 그대로 지켜주고 있죠. 주어, 술어, 그쵸? 형용사의 술어문은 어떻게 된다? 뒤에 목적어 붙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계속 예문이 나올 때마다 앞 시간 것도 복습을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또 하나 저희가 볼게요. 여기서는 이제 과일은 어떻다라고 해서 주어의 역할을 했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我想了解中国文化. 나는 뭐뭐 하고 싶다, 想 조동사 출연을 했고요. 了解 하면 이해하다, 알다라는 동사예요. 그리고 中国文化, 文化 하면 문화라는 명사죠. 그럼 여기서의 역할은 뭐예요? 나는 알고 싶어요, 중국 문화를. 이렇게 됐으니까, 그쵸? 알고 싶은 대상이네요. 중국 문화가. 여기서는 목적어의 역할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주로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게 뭐다? 명사다. 해서 명사가 보이면 주어가 될 수 있는지 목적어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대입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명사의 특징 중에 명사는 수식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랬을 때 이 수식을 받는 부분이 조금 길어요. 그쵸? 이 순서를 잘 지켜주셔야 돼요. 지시대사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가르키는 말이죠. 뭐 这个,那个 이런 식으로 这, 那에 해당하는 게 바로 지시대사라고 하고 있고, 수사는 말 그대로 숫자예요. 그쵸? 그리고 양사는 이 명사를 세는 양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한 개, 두 개 할 때 그 개라든지 한 마리, 두 마리, 마리 할 때가 바로 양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순서를 지시대사, 수사, 양사, 명사 이렇게 외우면 힘드니까 저희는 항상 예문을 통해서 외워주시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두 사람이라는 걸 만들고 싶어요. 사람은 사람이에요. 사람 같은 경우는 人이라고 해서 이 사람을 꾸며줄 때는 두 사람 앞에서 꾸며주는데 숫자 일단은 두 명 할 때는 二로 하시면 안 되고 两으로 해주셔야 돼요. 两个人 해서 지금 수사 나오고 사람 세는 양사 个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명사 人이 나왔어요. 그래서 수사, 양사, 명사 순서다라는 건데 그냥 저희는 입에다 붙이시면 되겠죠. 两个人,两个人 해서 다른 명사가 여기에 바뀌었을 때는 여기에 있는 양사만 맞춰서 바꿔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다음 이번에는 사람이 아니고 鞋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鞋 같은 경우는 신발을 나타내고 신발은 저희가 하나만 이렇게 신고 다니는 게 아니고 한 짝, 두 짝 해서 이렇게 쌍으로 세죠. 저희가 한 켤레라고. 그때 쓰는 양사가 双이라는 글자예요. 双. 그래서 지금 여기에 아까 전에는 수사가 나왔었는데 여기는 수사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사실 여기에 이렇게 수사가 있었는데 하나는 생략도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살짝 생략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 이 신발 지시대사가 들어갔네요. 그쵸? 이거, 이거를 가리키고 싶은 거기 때문에 앞에 这를 붙여서 이 순서 그대로 살려서 这双鞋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这双鞋. 그럼 수사를 넣고 싶어요. 한 개가 아니고 뭐 두 개, 세 개, 네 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수사를 넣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이제 완전체예요. 여기서는 面包라고 하면 빵이죠. 빵인데 그냥 빵이 아니고 일단 세 개가 있고 그 세 개가 저기 있어요. 그러면 지시대사 那를 사용해서 순서 맞추면 那三个面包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순서가 그래서 이렇게 외우시는 것보다 이 예문 마지막 것만 외워두시면 바꿔서 계속 연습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那三个面包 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명사는 수식을 받을 수도 있다. 그때 순서는 那三个面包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건 이제 저희 뒷부분의 특수구문에서도 잠깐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긴 할 건데 오늘은 저희가 기본적인 어순에서 여기 보시면 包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包 같은 경우는 가방이라는 명사예요. 이 가방은 그냥 물건이죠. 장소가 아니죠. 그냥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이걸 장소로 바꿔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뭔가 물건을 가방 안에 두었다거나 아니면 뭐 책상 위에 뭐가 있다거나 하는 그런 문장을 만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반 명사를 장소화 시켜 주실 때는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이런 방위사를 붙여주시면 돼요. 위, 아래 아니면 안을 뜻하는 그런 단어를 붙여서 包里 하면 그냥 가방이 아니고 이제 가방 안이 되면서 장소로 바뀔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예문에서는 手机在包里.
핸드폰은 가방 안에 있습니다 라는 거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참고로 在가 어디 어디에 가 아니고, 그쵸? 그렇게 쓰이는 개사가 아니고 여기 뒤에 包里 장소가 나오면서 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있다 동사로 쓰였어요, 여기서는. 다음 특징은요. 저희가 아까 전에 첫 번째 특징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 특징이 명사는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고 했는데 술어 역할도 할 수 있기는 해요. 어, 드물지만 어떤 식으로 쓰이냐면 문장에 따라서 이런 시간명사들은요. 이 시간명사 자체가 술어가 돼서 今天 오늘은 星期六 토요일 이렇게 끝난 게 아니고 불완전한 문장이 아니고 이거 자체가 술어가 되면서 토요일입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今天星期六 예외적으로 이렇게도 쓰인다. 술어 역할도 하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문장 저희가 만들어 봤고 그 다음에 특징은요. 이번에는 부사어 역할을 한다라는 건데 굉장히 하는 역할이 많죠. 명사가. 그럴 때 이제 시간명사가 출현을 했는데 시간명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시간을 나타내요. 내년, 내일, 뭐 작년, 어제 이런 시간들은 문장 이렇게 앞에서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어적인 역할도 하고 아니면 이 시간명사는요. 내용에 따라서는 이렇게 앞으로도 갈 수 있는 부사어가 있지만 저희 부사어의 자리가 두 군데였죠. 가장 맨 앞과 그리고 술어 앞에서도 부사어는 술어를 꾸며주기도 해요. 그래서 문장에 따라서 이 시간 명사는 앞으로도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술어 앞에 가서 주어 앞뒤로 이렇게 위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문을 한번 볼게요. 我去过中国. 나는 중국에 이 过는 뭐였죠? 뭐뭐 해본 적이 있다라는 거였죠. 중국에 가본 적이 있다라는 건데 시간을 붙여주고 싶어요. 그랬을 때 그 위치는 문장 맨 앞으로 빼주셔도 되니까 간단하게는 去年我去过中国. 작년에 나는 중국에 가본 적이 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주어 뒤로 보내서 나는 작년에 가본 적이 있어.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되는 거겠죠. 그래서 시간 명사는 부사어의 역할을 한다. 결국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명사의 특징을 굉장히 많이 살펴봤는데 주로 하는 역할은 저 주어나 목적어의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문제 속에서 많이 출현하는 건 그 지시대사, 수사, 양사 꾸며주는 거 있었죠. 그 꾸며주는 순서 잘 기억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시간 명사는 부사어 역할도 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드물게 술어 역할도 하는 경우를 저희가 살펴본 거예요. 그러면 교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